구약성경 육백칠십사 쪽입니다. 역대하 십오 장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하시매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하시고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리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이스라엘에는 참신이 없고 가르치는 제사장도 없고 율법도 없은 지가 오래되었으나
그들이 그 환난 때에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찾으매 그가 그들과 만나게 되시나니
그때 온 땅의 모든 주민이 크게 요란하여 사람의 출입이 평안하지 못하여
이 나라와 저 나라가 서로 치고 이 성읍이 저 성읍과 또한
그러하여 피차 상한 바 되었나니 이는 하나님이 여러 가지 고난으로 요란하게 하셨음이라.
그런즉 너희는 강하게 하라. 너희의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너희 행위에는 상급이 있음이라 하시니
아사가 이 말 곧 선지자 오뎃의 예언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가증한 물건들을 유다와 베냐민 땅에서 없애고 또 에브라임 산지에서 빼앗은 성읍들에서도 없애고 또 여호와의 남실 앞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하고
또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를 모으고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시므온 가운데서 나와서 저희 중에 머물러 사는 자들을 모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아사에게로 돌아오는 자가 많았음이더라.
아사 제십오 년 셋째 달에 그들이 예루살렘에 모이고
그날에 노략하여 온 물건 중에서 소 칠백 마리와 양 칠천 마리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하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 자는 대소남녀를 막론하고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 하고
우리가 큰 소리로 외치며 비리와 나팔을 불어 여호와께 맹세하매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더라.
아사왕의 어머니 바알과 아세라의 가증한 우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의 태우의 자리를 폐하고
그의 우상을 치고 와 기돈 시냇가에서 불살랐으니.
산당은 이스라엘 중에서 제하지 아니하였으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더라.
그가 또 그의 아버지가 구별한 물건과 자기가 구별한 물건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을 하나님의 전에 드렸더니.
같이 읽습니다. 이때부터 아사왕 제삼십오 년까지 다시는 전쟁이 없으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선지자 아사랴에게 임했고 그 아사랴에게 임한 말씀을 들은 아사가 이제 신앙개혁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먼저 우리가 일 절부터 어, 이 절까지 보시면, 일 절 보시면 하나님의 영이 선지자 아사랴에게 임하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요약을 하면 하나님이 찾으면 너희가 만날 것이고 하나님을 버리면 너희도 버릴 것이다. 어, 하나님의 성품, 어, 신명기에 나타난 하나님의 성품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삼 절부터 칠 절까지는 역사의 교훈이죠. 하나님을 찾았을 때 하나님 만나주셨고, 그러나 삼 절 보시면 오랜 기간 동안 이스라엘의 참신이 없었다. 이게 무슨 얘기? 하나님이 없었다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을 참신으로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제사장도 없었고 하나님 말씀을 정말 진지하게 고민하고 가리키는 제사장도 없고, 그리고 백성들은 율법도 없은 지 오래되었다. 역사적 교훈입니다. 그랬더니 오 절 아, 나라가 크게 요란하고 평안이 없었고, 그리고 육 절 보시면 전쟁과 여러 가지 고난으로 삶이 어, 얼룩진 그런 인생을 살았다라는 역사의 교훈을 이야기했습니다. 이런 말씀을 이제 하나님의 영이 아사에게 임했고 이 말씀을 아사에게 전했을 때 아사가 보일 수 있는 반응은 제가 보기엔 보통 크게 세 가지 반응이 있어요. 모든 게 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주어질 때 세 가지 반응이 있습니다. 첫째는 거부하는 반응이 있습니다. 이게 아니라는 거죠. 자기의 삶을 고치기 싫은 것입니다. 둘째는 하나님 말씀 들을 때 어, 수용하는 그룹인데 수용이 어, 아 그래 맞습니다. 옳습니다. 그리고 마음에 동의가 됩니다. 그리고 고백이 됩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 아마 이것이 오늘날의 우리의 많은 신앙인의 자화상일 수 있습니다. 주일날 아, 목사님 은혜 받았습니다. 어, 끝. 그럴 수 있고, 그러나 오늘 셋째 아사는 어땠느냐? 칠 절 말씀 끝부분을 실천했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너희 행위에 상급이 있느니라. 이것을 이렇게 해석하면 더 편하겠습니다. 너희가 실천하면 열매가 있을 것이다. 이런 말씀이 주어졌을 때 팔 절부터 보시면 아사가 크게 두 가지 했는데 없앨 것 없애고 재건할 것 재건했다. 그래서 팔 절 중간에 보시면 없앨 것, 그 과거의 부정적 삶, 우상숭배의 삶을 없애고, 그리고 무너졌던 것, 예배와 신앙생활을 끝부분 보시면 재건해서 이제 다른 걸 다 요약하면 십 절부터 우리가 십구 절만 보면 알겠습니다. 아사왕 제십오 년부터 무려 삼십오 년간 이십 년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평안을 누렸다는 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이고 요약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교우분들, 아, 우리의 삶이 어떤가 이것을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지 않으세요. 교회 오시면 다 수용하시죠. 어, 아멘 하시고, 어, 그리고 은혜 받았습니다. 다 하세요. 그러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지적 동의와 하나님 옳습니다. 은혜 받았습니다. 이것을 넘어선 하나님 말씀의 실천과 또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는 그런 결단과 순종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줄 믿습니다. 십육 절 말씀 보면 특별히 아사왕이 어떤 결단까지 했느냐. 어머니도 패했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아사왕 어머니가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 태후의 자리를 폐했다. 아, 어머니가 어머니가 우상숭배를 해요. 왕이 몇 번 얘기했겠죠. 하면 안 된다. 계속합니다. 어머니는 아들이니까 아마 더 안 듣고 어머니가 맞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아사가 하나님 앞에 심지어 어머니의 태후의 자리를 폐했다. 이게 쉽지 않은 것이에요. 어떻게 보면 부자의 인연을 끊었다는 말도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되게 힘든 결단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순종하려고 그렇게 힘든 결단과 희생까지 정말 자신을 낳아준 어머니를 끊는 그러한 일도 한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인간적 관점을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을 한번 다시 한번 점검해보고 또 해보기를 원합니다. 사랑 우리 안수 집사님, 집사님, 우리 목회자들, 어, 우리도 다 하나님 말씀을 동의하고 하나님 말씀에 은혜 받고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 말씀 읽을 때 나름대로 마음에 얻는 것들이 있으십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우리가 조금 더 나아가려고 애를 써야 될 줄 믿습니다. 너희 행위에 상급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식으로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것, 거기에 또한 상급이 있게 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것이 역사의 교훈이고, 둘째, 우리 목회자로서 우리 교훈은 무엇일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목회자도 성도들의 나팔수가 됐어요. 저도 그래요, 권사님. 저도 우리 교인들이 원하는 말씀을 전하고 싶어. 좋은 말씀을 얘기하, 좋게 얘기하면 공감을 주고 은혜를 주는 말씀이고, 나쁘게 얘기하면 야, 여러분들 귀에 나팔수가 되는 거죠. 듣기 좋은 말. 꼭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수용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 목회자도 그냥 막 하면 잔소리죠. 그렇잖아요. 그게 아니라 정말 우리의 권위와 권세로 때로는 교우들을 신앙을 교정할 수 있는 영적인 권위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특히 우리 안수 집사님, 권사님들은 중직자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말을 조금 하시는 게 더 나아요. 우리는 권사님, 안수 집사님은 육십 년, 칠십 년의 오랜 경험이 쌓였으니까 그런 경험의 눈으로 아이들을 보면 되게 어설픕니다. 다 맞는 말씀이세요.
그러나 그것이 어떻게 보면 잔소리가 될 수 있고 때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 영혼을 위해서 중보한 어떤 한 말씀을 줄 때 우리의 후손들과 자녀들이 바뀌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주의 종들, 우리 중직자들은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는 것처럼 하라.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려고 애를 쓰고 그럴 때 정말 삶 가운데 변화가 넘칠 줄 믿습니다. 그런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교회 듣기, 귀에 듣기 좋은 교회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그런 교회가 되도록 함께 기도하고 애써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제할 것, 또 우리에게 세울 것을 깨닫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꼭 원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바꿀 것도 듣고 실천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행위에 상급이 있느니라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뿌려져야 거두는 것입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 교우들 하나님 말씀을 삶 가운데 뿌리게 도와주시고 기쁨으로 거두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